카이로스 TV 김성웅 목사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니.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니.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제목은 골든 타임, 골든 타임. 시편 구십 편 구 절, 시편 구십 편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모세가 시를 쓴 것 중에 바로 이 시편 구십 편 구 절입니다. 모세의 신앙 표현입니다. 우리의 모든 날, 그러면 뭐 모세를 포함해서 모든 성도들의 생애죠. 생애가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갔다.
아유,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냥 시간 다 갔다는 겁니다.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해버렸다. 너무나도 모세가 안타까워서 우리에게 한 고백이죠. 제가 이 골든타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든타임이라는 것은 그 금쪽 같은 시간, 이렇게 말하죠. 금쪽 같은 시간. 프라임 타임 또는 황금 시간대. 그런데 시간 똑같은 시간인데 그 시간은 아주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원래 이 골든타임 의학적으로는 이제 뇌졸중이 왔을 때 쓰러진 환자를 세 시간 안에 수술하면 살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하면 뭐 일만 시간 걸려도 그거 못 살려낸다는 겁니다. 그게 골든타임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뭐 모든 인생들에게 준 시간이 골든타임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르면 하나님의 분노 중에 다 지나가 버리고 또는 평생이 순식간에 다 끝나버리는 겁니다. 우리 길어 보이죠? 인생 길어 보이면 길고 또 작, 작게 보면 짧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부산 배드민턴 대회 한 칠천 명이 참가했다 그래요. 거기에 보통 여섯 시에 끝나야 되는데 그날은 한 일곱 시에 끝나니까 그 너무 좀 늦게 끝나서 거기 있던 의료진들이 없었다 그런 거예요. 퇴근해 버리던 거죠. 이제 뭐 끝났으니까. 그때 연모 씨라는 사람이 심장마비로 쓰러져 버렸는데 우왕좌왕 하다가 일단 즉시 신고를 해 갔죠. 사실 심장마비 같으면요, 누구든지 사 분 안에 이렇게 막 그 가슴 내리고 그 다음에 숨을 막 이렇게 해주고 해가지고 하면 치료되는데, 어쨌든 일일구에 맡기고 십삼 분 만에 왔는데 호흡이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죽었어요. 사 분 안에 했으면 괜찮은데 응급조치를 십사 분에 시작했는데 사람 호흡은 살아왔는데 죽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귀중한 생명인데 그 시간, 자, 우리가 한번 보십시다. 이런 영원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가 이 골든타임을 아무렇게나 보낼 수 있습니까? 지금 세 시간 안에 뇌졸중 환자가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아, 내가 지금 게임하는 거 조금 한 게임만 하고 이렇게 살아가 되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큰 엄청난 중요한 시간을 엉뚱한 곳에 사용하는 걸 보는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노 중에 지나가 버렸다는 겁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우리를 크게 사랑하는 만큼 우리가 아무렇게 시간 보면 하나님께서 화가 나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많은 시간들을 죄 짓는데 다 보내버리고 엉뚱한 데 관심 가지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십니다. 분노, 분노하시죠. 우리가 자꾸 그 우상숭배 본성이 있어가지고 그 세상에서 뭐 크게 자꾸 거기에 관심 가지다가 하나님의 일에 관심 전혀 못 가지다가 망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에녹이란 하나님께 첫 번째 합격자가 있어요. 그 사람은 뭐 해놓은 거 없어요. 뭐 크고 위대한 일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너무 아껴가지고 그냥 죽음 없이 간 사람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자꾸 큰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험에 들고, 안 되면 실망하고, 되면 교만해서 어쨌든, 어쨌든 망합니다. 그냥 되면 교만해서 망하고, 안 되면 실망해서 망하고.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일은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과 마음이 합해가지고 그 하는 모든 일이 기쁘고 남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빠지면요, 내가 교만해지고, 안 되면 내가 실망스럽고 남 원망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골든타임인데, 이 땅에서 매지 못하면 하늘에서도 매지 못하고, 이 땅에서 풀지 못하면 하늘에서 풀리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보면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러죠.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가장 그 어떤 롤 모델, 롤 모델은 바울이란 사람이 가장 롤 모델에 가깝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을 발견하고부터는 사람과 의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이제 인생길 바로 찾았는데, 그 사람 보십시오. 뭐 자기 자랑할 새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 사람의 만분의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성경을 쓰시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막 끝까지 표대를 향해서 막 잠시도 쉬지 않고 끝까지 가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우리의 롤 모델입니다. 골든 타임 제대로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 기회의 시간, 아, 저는 뭐 여기에 평생 꽂힙니다. 하나님 만났는데 내가 너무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만나주시오. 큰 공적 없어도 회개한다는 말에 하나님은 그냥, 그냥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에게 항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 우리 사랑의 고백에 하나님이 그냥 두 손 바닥 들어 하나님이 항복하신다니까요.
저는 룻기 성경을 좋아하는데 룻이라는 여자는 이방 여인이요. 이방 여인. 그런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스라엘 백성의 며느리가 돼가지고 타락한 이스라엘 어떤 성도의 며느리가 돼가지고 결혼하게 돼가지고 이스라엘에 편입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남편은 금방 또 죽어버렸어. 어쨌든 연결해 놓고 죽어버렸는데, 모세 율법에는요, 모압과 암몬의 그 자손들은 영원토록, 영원이라는 건 뭔지 앞으로 계속 어, 영원토록 이스라엘 총회에 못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 모세 율법에 적혀 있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룻이란 여인이 아우, 제가 죽음 외에는 결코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고백에 손 바짝 들어버려요. 하나님께서 항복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한 율법이라도 율법을 초월해서 받아들입니다. 어디에 받아들이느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갑니다. 다윗의 조상이 됩니다. 앞뒤 안 맞는 말이죠. 이것도 그렇잖아요. 아니, 영원토록 모압 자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못 온다 해놓고 하나님께서 깨쁩니까? 그래서 신약에는 어떻게 해석되는가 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 뭐 그렇게 되더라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하나님의 사랑에 손을 들고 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깨고서라도 율법을 완성시키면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기쁨 중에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평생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 편 구 절을 고백한 모세, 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 버리고 평생이 순식간에 사는 이거 너무 안타깝습니다. 육십오 세에 에녹이 므두셀라 낳고 삼백 년 동행했다는데, 저는 에녹의 백분의 일이라도 닮으려고, 예, 저도 이제 앞으로 <laughs> 육십오 세 이후 한 삼 년이라도 하나님 제발 동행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이제 우리의 남은 생의 모든 날이 주의 기쁨과 함께 지나가고 나머지 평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지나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가 고백하기를 우리의 모든 삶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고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없어지는 것을 안타까이 여겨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습니다. 골든타임입니다.
참으로 이 골든타임에 천만 배 중요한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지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깨달은 대로 즉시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 약합니다. 금방 듣고 또 까먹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머지의 삶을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기쁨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